교회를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어, 봉사를 하면 좋을까 네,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게 됐습니다.
방해진 총무님.
고민하지 마시고 음, 교회를 위해서 함께 봉사하고 함께 사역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빨리 오세요.
샬롬.
샬롬! 안녕하세요. 봉사배치위원회 회계 강태원.
교육팀장 신영미입니다.
봉사를 하고 싶은데 어디로 갈지 모르시는 분 혹은 봉사를 쉬고 계신 분은
봉사배치위원회로 오시면 자기의 은사를 개발할 수도 있고 또 봉사자로서의 소양을 교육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봉사배치위원회로 오세요.
오세요.
저는 위원장님이 하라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다 따라서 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리고요. 저도 일부 성가들을 섬기고 있지만 여기 와서 이렇게 봉사할 수 있고 또 다른 곳에서도 봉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어디 가서 봉사를 해야 될지 좀 서먹서먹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 봉사위원회로 오시면은 저희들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사배치위원회는 기도하고 교제하고 봉사하자. 그러니까 행동하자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첫째는 먼저 기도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교제하고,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봉사라고 생각하고요.
안녕하세요. 인천순복음교회 봉사배치위원회 위원장 홍진기 장로입니다. 이번에 인천순복음교회에서 봉사배치위원회가 새로 신설이 되었는데요. 어, 여러분들 현재 봉사를 원하시는 분들, 또 봉사를 하시다가 그만두신 분들, 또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자 한 분들, 또는 내가 어떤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는지 몰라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평신도 사역본부 봉사배치위원회에서 매주 한 시 반에서 세 시까지 기도회 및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방문을 간절히 또 기다리고, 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봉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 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섬김이 하나의 밀알이 돼서 우리 인천순복음교회와 평신도 사역본부의 부흥의 하나의 열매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언제든지 저희 평신도 사역본부 봉사배치위원회로 연락을 주시거나 또 방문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